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땅끝까지 아메리카, 유럽, 땅끝까지 온 세상에 전해요. 예수님 사랑 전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들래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꼬마 선교사. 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땅끝까지 아메리카, 유럽, 땅끝까지 온 세상에 전해요. 예수님 사랑 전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들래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꼬마 선교사. 온 세상에 전해요. 예수님 사랑 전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들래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꼬마 선교사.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 난 주님의 선수. 뼈대를 향해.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뼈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뼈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 난 주님의 선수. 뼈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뼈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그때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뼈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그때를 향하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랑의 하나님, 한 주를 보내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한 주 동안 기쁘고 감사한 일도 많았으나 미움과 시기, 질투, 비방 등으로 누군가를 힘들게 하거나 누군가로부터 힘든 시간을 보낸 부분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자녀로서 일상의 삶 가운데 친구를 사랑하고 섬기기보다 친구를 힘들게 하는 죄의 종노릇 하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의 정, 자녀로서 정체성을 회복하고 사랑과 섬김의 삶을 통해 주님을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은 선교학교 두 번째 시간으로 농촌교회 목회를 담당하고 계신 진승태 목사님께서 여기 있는 나를 통해란 주제로 말씀을 전하실 텐데, 저희 스스로가 지금 이곳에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 주님이 보내신 선교사임을 깨닫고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디옥교회 꼬마 선교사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남원 시골 농촌 지역인 화정동 마을과 화정동교회를 섬기고 있는 진승태 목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함께 만나서 나누지 못하는 아쉬움이 크지만 이렇게 영상으로서나마 우리 멋진 꼬마 선교사님들을 만날 수 있어서 큰 기쁨입니다. 저희 화정동교회가 속해 있는 이곳 마을이 어떠한 곳인지 저와 함께 따라가 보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꼬마 선교사님들 저를 한번 따라오세요.
우리 꼬마 선교사님들이 생각하는 농촌이란 무엇이 떠오르시죠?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이 배경의 사진들이 떠오르나요? 네, 지금 보는 이 풍경의 사진들이 저희 한우물 지역 초입 지역에 들어오는 배경의 사진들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 한우물 마을 지역도 대부분 구성원이 칠십 대 이상의 농가 어르신들이 대부분입니다. 저희 마을에서 청년은 칠십 살 이하의 나이 지극히 드신 분들이 다 마을에 청년회라 불려지고 있답니다. 사십 대인 저는 마을 지역 주민들로부터 애기 목사라는 호칭으로 이렇게 불려지고 있답니다. 우리 꼬마 선교사님보다 더 어린 호칭으로 불려지고 있죠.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처음 마을에 이사를 왔는데 마을 주민들은 아, 이제 목사가 이사가 오게 되니까 다들 머리가 흰머리, 나이 지극한 목사님이 오실 거라고 생각들을 하셨대요. 그러더니 저를 보시더니 다들 하나같이 애기가 왔네, 애기가 왔어 하시면서 젊은 사람이 마을에 이사 오게 되었다라고 참으로 반겨주셨답니다. 농어촌의 현실이란 우리 농어민들과 그들의 자녀들 앞에는 어두운 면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많은 농민들이 빚을 지고 있으며 그 빚이 해마다 늘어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들은 가난하고 지쳐 있습니다. 삶의 의욕을 상실한 이들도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 꼬마 선교사님들, 농촌 복음화의 실태에 대해서 혹시나 한 번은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한국의 초기 기독교회는 순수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바탕으로 바로 이 농촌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대에 이르러서 점차 도시화되고 산업화됨에 따라서 이곳 농촌은 점점 소외되어 가고 있었고, 그래서 농촌의 복음화율은 우리 전체 도시 이십칠 퍼센트에 비하여 농촌 지역의 복음화율을 넉넉 잡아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미만으로 미치지 못하고 있는 심각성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촌 마을마다 깊숙이 자리 잡은 민간신앙은 과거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이곳 농촌 선교에 참으로 많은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실정입니다. 우리 기독교, 개신교라고 불러지는 이 기독교를 세계적 실태와 우리 국내, 국외 그 실태를 비교할 수 있는 자료에 우리 이해하면은 우리 꼬마 선교사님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한 실례를 들어 표현한다면 우리 아프리카의 복음률, 아프리카의 평균 복음률이 십이 퍼센트나 되는 데 비해 우리 한국의, 우리나라 이 농촌 지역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미만으로 매우 낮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농촌의 산골이나 또 오지 농촌에는 기독교 신자가 없는 빵 프로 마을도 현재 많이 있습니다.
꼬마 선교사님들, 내 나라, 내 농촌의 복음화가 오 퍼센트 미만밖에 안 된다는 이 충격적인 사실이 놀랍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농촌 선교를 위해서 좀 더 폭넓은 봉사와 헌신이 요청되는 바로 그런 시기입니다. 이런 빵 프로밖에 없는 무신론자 부락, 무교의 지역은 그러면 누가 전도할까요? 꼬마 선교사님들, 하나님 말씀 한 구절 함께 찾아볼까요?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따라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명령한 말씀이에요. 여기서 나온 이 온 천하, 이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신 명령이기도 합니다. 자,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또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구요? 만민에게. 이 만민의 뜻을 알고 있는 우리 친구 있습니까? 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구 땅에 살고 있는 모든 민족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여기서 이 만민이라는 단어 속에는 우리 어린이로부터 어른까지, 또 할머니, 할아버지, 노인 세대까지, 그리고 죽음과 임종을 앞두고 있는 모든 사람까지 다 포함함을 말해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모든 곳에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또 우리 다른 성경 말씀에 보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도 이와 같은 말씀이 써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라는 말씀 속에도 어린이로부터 노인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모든 어린이로부터 노인의 죄를 용서받아야 하는 죄인이며 주님으로부터 이뤄진 상태에서 구원받아야 하는 존재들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을 오늘날 저는 우리 꼬마 선교사들에게 이렇게 바꿔서 전하고 싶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 농촌과 어촌, 산골 골짜기와 땅끝 마을에게까지 두루두루 다니며 만민에게 태아로부터 유아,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청소년부, 청년부, 장년으로부터 노인 세대까지, 그리고 호스피스 간병 돌봄을 받으며 죽음을 앞둔 모든 이에게까지 복음을 전파하라.
우리 꼬명 선교사님들, 이 미션이란 단어의 뜻을 아십니까? 미션이란 단어는 원래 임무, 특히 외국으로 파견되는 사람에게 맡겨지는 것 또는 특별한 임무를 맡은 사절단 등의 뜻으로 사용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미션이에요. 그리고 우리 선교라는 이 단어, 이 단어를 지금 미션을 이 선교라는 단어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외국으로 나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선교, 다시 말하면 즉 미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선교를, 이 미션을 단지 해외 선교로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선교를 꼭 해외 선교만이 선교이자 선교사이고 국내 선교는 선교도 아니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참으로 많아요. 우리 꼬마 선교사님들은 그러한 착각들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선교의 시선을, 그 방향을 다시금 점검하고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농촌의 복음화 실태에 있어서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아프리카의 평균 십이 퍼센트 이상이나 되는데 반해 우리 한국 농촌은요 오 퍼센트 미만도 아닌, 아니 이 퍼센트도 아닌 것도 많고 무려 영 퍼센트의 기독교 신자가 전혀 없는 농어촌 마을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꼬마 선교사님들이 해외 선교로 무려 열만큼의 헌신과 사랑을 나눠주고 있다면 내 나라 우리 국내 선교로, 우리 농촌 선교로 그 절반만큼인 오만큼, 아니 삼분의 일만큼이라도 우리 국내 농촌 선교를 위해 나누어 주시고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농촌 선교는 행동으로 복음을 전하는 생활 선교입니다. 이제 우리 말로만 복음을 전하는 시대는 지나가고 행동으로 복음을 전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모든 꼬마 선교사님들이 가정과 학교와 학원에서, 세상에서 행동으로 복음을 전하는 생활 선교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 드려진 예물 위해서 목사님이 기도하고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린 예물 기쁘게 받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선교를 위해서 귀하게 사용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드린 예물처럼 우리 친구들의 삶이 하나님께 귀하게 드려지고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처럼 우리 또한 선교사임을 깨닫고 선교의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선교를 우리 마음에 품고 또한 선교를 위해 기도하기를 고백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과 이를 위해 헌신하시는 모든 선생님들과 각 가정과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선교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